암호화폐 시장에서 요새는 아이, 저번 주에는 아이이오가 다시 대세로 돌아섰다고 얘기를 드렸고 또 마진거래 상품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 마진거래 상품이 사실은 뭐 짧게 얘기하면 고위험 고수익이라고 위험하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어요, 저는.
음.
그래서 이 마진거래가 대체 뭐길래 이 상품이 올해 들어 급증을 한 건가요, 교수님?
네, 먼저 마진 거래라는 것에 대해서 약간 여러분이 정의를 조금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면 먼저 네 가지 개념이 필요합니다. 마진 거래에는.
음.
첫 번째는 증거금이라는 개념이고요.
증거금이요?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진 콜이 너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략으로 취할 수 있는 게 공매도와 공매수라는 게 있습니다.
마진콜.
그래서 이 네 가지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증거금이 뭐냐면은 제가 이제 백만 원을 내요, 거래소에.
음. 네.
그러면 그 거래소가 어, 네, 세 배를 저한테 돈을 더 빌려주는 거예요. 이게 마진 거래예요.
어.
그래서 백만 원 증거금으로 맡기고 삼백을 더 빌려요.
거래소에서요?
네, 거래소가 저한테 돈을 넣어주죠.
음. 음.
그러면은 사백이 된 거죠.
네.
이 사백으로 코인을 삽니다. 네, 자, 그래서 돈을 이렇게 딱 빌리자마자 자동으로 코인을 매수하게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코인을 산 다음에 이 사백만 원어치 산 코인이 만약에 십 퍼센트 올랐어요.
음.
그럼 얼마 됐죠?
사백을 넣었었죠?
네.
그러면 사백사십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근데 제 돈은 얼마 들어갔죠?
백밖에 안 들어갔었죠?
그죠? 백만 원으로 사십만 원을 번 거예요.
오.
코인의 가격은 몇 퍼센트 올랐죠? 십 퍼센트 올랐어요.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지만 나는 사십을 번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걸 우리는 레버리지라고 얘기를 해요.
음.
예, 근데 이게 이제 바로 마진 거래가 가지고 있는 고수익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
원래는 백만 원이었다면 십 퍼센트 올랐다면 십만 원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게 지금의 현재인데, 이렇게 돈을, 어, 빌려갖고서는 이제 거래를 하게 되면은, 어, 사십 퍼센트 오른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음. 내가 투자한 금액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돈을 빌려가지고 우리가 살 때 이거를 공매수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 이렇게 올랐으면 참 기분이 좋죠. 하지만 떨어졌을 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사백만 원어치 코인을 샀는데 십만 원 떨어졌어요. 그러면 얼마가 됐냐면 삼백육십만 원이 됐죠.
음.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거래소에서는 삼백만 원이 빌려준 돈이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삼백육십만 원밖에 남지 않게 돼요. 그럼 거래소 입장에서는 어떻죠?
음.
마음이 불안해지게 돼요.
불안하죠.
그러면은, 어, 이제 거긴 다 조항을 달아놓는데 몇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자동 우리가 청산한다가 있어요.
아.
거래소가 그냥 코인을 더 싼 값에 빨리 팔아버려요. 원래 나 같으면 진짜 내 돈 사백만 원으로 산 거였다면 나는 참을 수 있어요.
네.
나는 더 올라갈 때까지 기다릴 거야. 막 이렇게 참을 수 있는데 거래소가 만약에 십 퍼센트 빠진다.
음.
그러면 우리 너를, 어, 청산을 하겠다. 내가 스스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마진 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쵸?
어, 본인의 의사랑 상관없이 거래소 측에서 이제 처분을 하는 거네요.
네, 기준의 값에, 기준의 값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더 기다려보고 싶어. 기다려줘가 되지 않아요.
음.
자동으로 청산에 들어가고 더 여기는 더 떨어지기 전에 빠른 가격으로 처분을 더 쉽게 할수록 더 빨리 팔리겠죠.
가차 없네요.
더 낮은 가격으로.
어.
그래서 지금 삼백육십만 원을 시장에다가 삼백삼십만 원에 내놓는 거예요.
아.
그럼 금방 팔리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팔린 거를 가지고서는 자기는 그 삼백삼십 중에 삼백만 원을 가져가요. 내가 삼백 빌려줬었잖아.
음.
그러니까 내 돈 챙겨간다. 그리고 가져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제 계좌에는 삼십만 원밖에 남지 않았죠.
그쵸.
어, 그러면은 저는 백만 원 넣었었는데 원래 원래 통장은 지금 십 퍼센트, 원래 지금 내가 샀던 코인은 십 퍼센트밖에 안 깎였는데 저의 통장 잔고는 칠십 퍼센트가 깎이게 되는 거예요.
확 삼십만 원이. 음. 아.
만약에 뭐 삼백에 내놨다 이러면은 저의 잔고는 영 원이죠.
음.
그럼 마이너스 백 퍼센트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코인 가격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움직였지만 나의 수익의 범위는 뭐 플러스 사십 퍼센트, 마진율이 더 높았다면은 더 크게 확대되겠죠?
어. 음.
대신에 손실률도 엄청나게 커질 수 있어요.
그니까요.
그래서 여기서가 이제 마진 거래가 어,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구조입니다. 근데 얘기 드렸지만 지금 모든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고수익인데 고위험이지 않은 건 절대 없습니다.
음.
예, 나는 저위험인데 고수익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건 있지 않습니다.
음.
예, 그래서 마진 거래는 진짜로 사실은 거래소한테만 좋은 거래예요. 왜냐하면 이런 약속을 해놓고 헐값에 코인을 매도해버리기 때문에 거래소 입장에선 절대로 증거, 그 빌려줬던 돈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없어요.
음. 음.
누구만 손해를 보는 거예요? 처음에 증거금으로 맡겼던 투자자의 자기 돈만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그래서 거래소 입장에서는 증거, 빌려줬던 돈을 이렇게 이제 미리 계약 조건에 의해서 잃어버릴 가능성이 거의 없으며, 대신에 이렇게 돈을 빌려주고 너가 더 살 수 있고 수익률을 확대시킬 수 있는 기회를 너한테 줬잖아 라는 걸로 수수료는 되게 비싸게 받아요.
위험하네요. 음. 음. 아, 수수료도 또 많이 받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거래소 입장에서가 사실은 저위험 고수익 상품일 수 있어요.
거래소는 마진거래 좋아하겠네요.
아, 그럼요.
어쨌든 자기들이 마이너스 되기 전에 빼갈 거니까.
어, 그럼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생각했을 때 일 분만 기다렸다면은 내가 청산이 안 됐다면 갑자기 코인 가격 급등해서 더 많이 벌 수도 있었어.
음. 그런 날 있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런 거가 마진 거래에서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아, 거래소 좋은 일 시키는 게 마진거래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어, 그럼요. 완전 거래소 좋은 일입니다. 완전 백 퍼센트.
음.
네, 그래서 마진 거래는 너무 위험하고 이 마진율을 많이 잡아주는 기업일수록, 아니, 거래소일수록 어때요? 더 위험하다라는 거라고 인지하셔야 될 거예요.
어, 음.
음.
그러면 원래 코인 시장이 사실은 고위험 고수익이잖아요. 코인 시장 자체가 원래 그런 이미지가 좀 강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렇게 거래소에서 막 마진 거래를 더 하려고 하면 시장이 더 불안해지는 거 아닙니까, 탁 대표님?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는 시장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게 시장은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이런 마진 거래와 비슷한 구조의 게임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음,
작년부터 엄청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뭐 이오스 벳 뭐 이런 것들 있죠.
어,
뭐 한번 내가 일부를 걸었을 때 뭐 레버리지 얼마 넣어, deposit 같은 걸 넣어서 이게 조금이라도 올랐을 때 몇 배를 더 먹는다, 뭐 이런 형태의 도박이 이제 굉장히 많이 돌아갔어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거래소 입장으로서는 뭐 안 해줄 이유가 없는 거죠. 본인의 장사판이니까 장사를 하기 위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을 더 밀어 넣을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근데 이제 좀 체면이 있는 거래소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추천하진 않겠죠.
음. 그러면 마진거래를 하는 거래소는 좀 이미지의 실추 이런 게 있나요? 전혀 그런 게 없나요?
어, 일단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 얘네는 마진거래도 해주네? 굉장히 똑똑한 애들이야 라고 하지만 뭐 뭐랄까 왜, 왜 그러냐면 지금 거래소의 위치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뭐 말 그대로 거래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금융사 또는 이제 이런 증권사에 가보면 저희가 주식 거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상품들이 있는데 이런 상품들이 앞으로 곧 암호화폐 거래소에 들어가게 될 건데, 근데 제일 첫 단계가 이제 마진 거래라든지 뭐 아니면 코인 담보대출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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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래소가 진화하는 첫 번째 스텝을 밟고 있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좋은 곳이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착각하지 마셔야 될 게 마진거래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건 항상 염두에 두고.
마진거래는 함부로 하면 안 되고 마진거래를 할 때는 우리가 일반적인 되게 진짜 난립하고 있는 거래소, 코인 거래소, 금양 거래소만이라도 사실 거기는 도박판이랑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얘기를 했잖아요.
어. 네.
그런데 거기에 마진거래까지 기법을 넣은 거래소에 갈 때는 그냥 도박장에 입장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laughs> 음.
내가 카지노에 가는 게 잘못은 아니에요. 나의 선택이죠.
음.
하지만 내가 카지노를 들어가면서 내가 어떠한 건전한 투자 시장에 들어간다라고 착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안 되죠.
내가 어떠한 걸 하고 있는지를 인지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습니다.
음.
여러분 조심하시고 뭔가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